에이아이가 뽑은 우승 예상 마필 바로 이 번 파워트리 맞습니다. 강력한 축으로 추천을 하고 있고요. 이 번을 축으로 일 번 리치원, 그 다음에 구 번 원 플러스 원, 삼 번 비케이 엘더 이렇게 에이아이는 추천을 하고 있고요. 특별한 이변이 없어 보이는 편성이기 때문에 고배당보다는 그냥 저배당을 노리는 게 좀 좋아 보입니다.
있습니다. 남은 거리는 이제 오십 미터입니다. 이 번 파워트리 선두를 지키고 있고 일 번 리치원 그리고 그 뒤에서 육 번 드루쿰다가 삼 위까지 올라섰습니다.
일단 에이아이는 오 번 토암산 드래곤 못 들어온다 라고 지금 분석이 됐고요. 에이아이는 이번 편성을 단통으로 한번 노려보자. 그것도 인기마 오 번 토암산 드래곤을 빼고 여기서 에이아이는 육 번 십일 번을 단통으로 노려보자 라는 거고요. 쌍승보다는 복승을 추천하고 있습니다.
이 위 자리를 지킬 수 있을지. 안쪽에서 십일 번 청춘은 자유, 육 번 비케이 스피릿 두 마리가 앞섰습니다.
이 번 해운대 파워, 오 번 러너스 하이, 육 번 윈드로즈 요 세 마리의 삼 파전으로 분석을 하고 있고요. 크게 뭐 이변이 있어 보이지도 않는 편성이고요. 하지만 에이아이는 육 번, 이 번, 오 번으로 삼 파전 삼 복조로 어, 복승식으로 한번 노려보자. 이렇게 에이아이는 추천하고 있습니다. 오 번 러너스 하이 무시 못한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, 육 번 윈드로즈 마찬가지로 암세 삼 마리인데 기량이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. 계속 기대가 되는 그런 마필이다.
약 오십 미터입니다. 오 번 러너스하이, 오 번 러너스하이 격차를 크게 벌려내면서 네 번째 경주 두 번째 우승을 만들어냈고 이 위 싸움에서는 육 번 윈드로즈와
에이아이는 오 번 여수 슈퍼스타가 좀 더 우위에 있는 마필이다. 이렇게 판단하고 있고요. 이 번 트리플 시나, 후반 추입으로 승부하는 마필이 십 번 대오나라하고 이 번 트리플 시나 되겠습니다. 충분히 자기 걸음을 낼 수 있다라고 이렇게 판단이 되는 마필이 오 번 여수 슈퍼스타 되겠습니다. 에이아이는 오 번 여수 스타, 슈퍼스타를 축으로 팔 번 라운더 마스크, 십 번 대오나라, 그 다음에 일 번, 이 번 트리플 시나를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. 배팅 전략은 쌍승으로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.
이번 오 번 여수 슈퍼스타 그리고 이 번 트리플시나 이 두 마리의 어깨 싸움, 오 번 여수 슈퍼스타, 오 번 여수 슈퍼스타가 바깥쪽에서 결국 우승을 빼앗아왔습니다.